안녕하세요, 머카랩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저희 머카랩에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거래소 가입 이벤트인데 혜택이 굉장히 좋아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제공하는 세 개의 지표, 아, 이 지표 평생 무료로 쓸 수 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유료 결제 지표들, 네, 많은 분들이 이제 유료 결제하고 사용하시는 그 지표 오 종을 제공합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어, 머카랩의 레퍼럴 통한 거래소 가입하신 분들에게 이런 혜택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WOOX, 그리고 Gate.io, BingX 거래소 이 세 군데에 한해서 머카랩 referral로 가입하시는 분에게 이런 혜택을 제공합니다. 일 개월간 무료로 프리미엄 유료 지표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드리고요. 그리고 거래소 세 개 다 가입하시면 삼 개월 동안 혜택을 제공해 드립니다. 또한 각 거래소마다 WOOX, Gate.io, BingX 이 거래소에서 머카랩 referral로 가입하시고 거래량을 달성하신 다섯 명 상위 그분에게는 제가 이제 거래량에 비례해서 이 지표의 사용 기간을 연장해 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따로 신청하지 않으셔도. 그리고 여기는 다섯 명이라고 해놨는데 다섯 명보다 훨씬 많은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referral로 가입을 하시면 저도 어, 여러분의 그 거래 수수료에 대한 수익이 거래 수수료에 대해서 저에게 이제 수익으로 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수익에 맞게 저는 여러분에게 지표의 사용 기간을 계속해서 늘려드릴 겁니다. 다섯 명에게, 다섯 명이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거래량이 이 지표의 가치보다 높다면, 예를 들어 이 지표 가격이 지금 제가 봤을 때 오 종 다 하면은 한 달에 한 십삼만에서 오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이 지표값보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더 나오면 저는 이제 여러분에게 이 지표에 대한 사용 권한을 또다시 한 달 연장해주는 이런 식으로 서로 상부상조하는, 여러분은 거래하고 무료로 지표 받아가고 어차피 거래소 이용하실 건데 이용하시면서 수수료 할인 혜택도 받고 또 payback 환급도 받으시고, 제 이제 referral로 가입하시는 분 수수료 할인, 그리고 수수료에 대한 또 환급, payback이라고 하는데 환급도 받으시고, 또 이제 매달 진행되는 거래 대회, 거래 대회도 무료로 참가할 수 있는 권한들이 주어지니까 그런 혜택 누르시고 지표도 이제 무료로 사용하시게끔 그렇게 이벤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영상의 설명란에 이 이벤트 참가하는 링크를 걸어뒀는데 그 링크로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화면이 여러분이 보시게 될 화면입니다. 아래쪽에 거래소 프로모션 할인, 할인 가입 링크 중에 여러분이 가입하고자 하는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만약에 세 개 다 가입을 원하시면 셋 다 클릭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가입을 하신 후에 이벤트 참여 신청, 이벤트 신청 버튼을 꼭 누르셔갖고 여기다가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우엑스를 가입했다, 우엑스만 선택하시고, 나는 세 개 다 가입했다, 셋 다 선택하시고, 요 아래쪽에 설명란에 적혀 있는 것처럼 거래소에 가입된 유아이디를 예를 들어 우엑스 유아이디가 일공구공 뭐 이런 식이다. 그럼 적어주시고, Gate.io도 가입했다. 그럼 Gate.io 유아이디도 적어주시고, 빙엑스도 가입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어, 빙엑스만 가입했다. 그럼 앞에 있는 건 지우시고 하나만 이렇게 빙엑스만 체크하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진짜 중요한데 요거 TradingView 아이디를 잘못 적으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TradingView 아이디를 여러분이 제대로 적으시려면 이 TradingView 왼쪽에 가시면 여러분, 아, 잘 안 보이는군요. 여러분의 닉네임 여기 약자가 하나 딱 걸려 있어요. 요거를 클릭하면 여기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요거 요거 저는 이제 Each Ability Shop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의 닉네임이 설정되어 있겠죠. 요거를 정확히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제가 여러분에게 지표 승인 권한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는 프로파일에 들어가셔서 프로파일에 딱 들어가서 여기 뜨는 요거 닉네임 요거를 정확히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거 적어 주시고 저 같은 경우엔 이해되겠죠? 이렇게 적으시고 여기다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이메일 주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지표 사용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메일 주소 틀리지 않게 잘 적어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벤트 참여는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제공하는 지표는 뭐냐면 첫 번째로 이제 오토 볼륨 지표. 우리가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또 저희 지표 중에서 가장 처음으로 제가 개발한 지표지만 또 가장 기본이지만 막강한 프리미엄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거래량 캔들이 발생할 때마다 캔들의 색상을 바꿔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래량 지지저항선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그런 지표입니다. 두 번째로 제공하는 거 메인 라인, 비교적 최근에 가장 최근에 개발한 지표고요. 이 지표는 차트에서 진짜 가장 강한 곳만 체크해줍니다. 그 라인이 몇 개 나오지 않아요. 얘는 초거대 매물대 기준으로만 라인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닥 킬러, bottom killer라는 지표인데요. 바닥권일 확률이 매우 높은 그 구간에서 강력한 저항 그리고 강력한 지지 라인들을 찾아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각 지표에 대한 사용 설명 방법은 제가 곧 영상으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으로 이 페이지에 넣어 드릴 거예요. 아직은 준비가 안 됐고 곧 준비할게요. 아, 그 다음에 bull bear 시그널, 이것도 최근 지표인데 이 지표는 차트에서 이제 캔들이 급등하면서 이렇게 갭 라인이 발생하면 그 갭 라인을 그려주고, 그리고 bull bear line이라고 이렇게 차트의 추세를 판별할 수 있는 라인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장기 이평선과 그리고 거평선까지 제공하는 멀티 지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쇼미더머니, 제가 이제 개발한 거의 뭐 시그니처 지표죠. 저희 어, 뭐, 머카랩의 시그니처 지표예요. 얘가 진짜 뭐 만능이죠, 만능. 팔방미인인데 일단 우리 배우는 미들 라인 자동으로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표시되어 있지 않지만 옵션을 통해서 슈퍼 채널도 그릴 수 있고요. 자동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차트에서 가장 강력한 매물대 찾아주고요. 매물대를 기반으로 한 추세 라인 그려주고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 그려주고요. 장기 이평 간의 크로스 라인 또한 그려줍니다. 강력한 지지 저항 자, 다 잡아주고 익절할 수 있는 익절 포인트들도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여기까지가 프리미엄 지표 오 종 제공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무료로, 평생 무료로 그냥 처음 가입만 하면 누구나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게 거래량 측정 지표.
아, 특정 구간을 내가 선택을 하면, 이 지표를 통해서 특정 구간을 선택을 하면 이 구간에서 발생한 총 거래량과 총 거래 대금, 그 다음에 여기서 발생한 순수 매수 거래량, 매수 거래 대금, 여기서 발생한 순수 매도 거래량, 매도 거래 대금, 그리고 매수에서 매도를 뺀 거래금, 거래량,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곳이 강한 곳인지를 판별하기 굉장히 또 훌륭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무료로 평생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거래량 적립 매수 지표. 아, 나는 어떤 특정한 코인을 적립 매수하고 싶은데 어떤 기준을 잡을까 고민이신 분에게 어, 제, 어, 굉장히 유용한 지표입니다. 그냥 이 지표만 딱 켜놔도 적립 매수해야 되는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이 지표에서 시킨 대로 했을 때의 평단가입니다. 그리고 평단가로부터 지금 얼마를 벌고 있고 내가 총 적립 매수로 얼만큼의 시드가 들어갔고 지금 총 수익률은 얼만큼 되는지 표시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금리 라인. 우리 이제 연준에서 금리 발표할 때마다 굉장히 큰 유동성, 그러니까 매도도 많이 나오고 매수도 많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거의 놀이터로서 이제 활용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그곳이 강력한 지지와 또는 저항 라인이 되는데요. 그런 곳을 체크해주는 지표입니다. 이 세 가지는 평생 무료로 여러분이 쓸 수 있게 그렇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요 머카랩 거래소 가입 이벤트에 대한 간단한 설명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기존에 제, 저, 저의 이제 레퍼럴 통해서 가입하신 분들도 신청하시면 제가 다 혜택 드릴 거니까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도 잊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그래서 무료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